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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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제 날씨가 바짝 추워졌잖아? 그래서 겨울 아우터라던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아우터들 같이 이렇게 보면서 어떤 걸 추천한다? 이거 사라! 이런 느낌보다는 같이 한번 살짝 한 발 빠르게 보면서 괜찮은 것들 있는지 한번 둘러보고 거기서 괜찮은 거는 따로 제가 구매를 해서 리뷰도 하고 그런 컨텐츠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궁금한 브랜드 댓글 남겨주세요. 일단은 그냥 보이는 순으로 할게요. 쿠어, 토니웩, 엘엠씨, 에스티유. 이거 솔직히 맨 위로도 넣어도 돼요. 일단 에스티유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내가 개인적으로 사고 싶었던 게 이거거든? 근데 이게 처음 발매했을 때도 품절이었고, 두 번째 발매 살짝 풀렸을 때도 품절이었고, 다른 플랫폼에 입점했을 때 있잖아, 그때도 품절이더라고. 그래서 이거는 살 수가 없는 옷? 울 블루종인데 이런 식으로 소재가 헤링본인데 막 좀 촌스러운 올드한 헤링본 이런 느낌보다는 요즘에 니트가 이런 식으로 되게 원사 섞인 느낌으로 많이 나오잖아? 트위드 느낌? 뭔가 좀 이런 느낌으로 나와서 좋은 것 같아. 뒤에도 이렇게 또 이렇게 귀엽게 들어가 있더라고요. 자수가 Saturday of Us랑 오토바이 귀엽게 들어갔어서 이거 사고 싶었는데 이거 품절이라서 못 샀고, 뭐 이런 것들은 제가 한번 리뷰도 했었죠? 이거는 내 리뷰 한번 봐봐요. 이것도 매력 있어. 자켓이 앞선이 이런 식으로 떨어져가지고 실루엣이 되게 좀 독특하거든? 어, 디테일도 좀 바뀌었네. 여기 이렇게 절개 들어가면서 또 포켓도 같이 들어가고, 작년에 나왔던 거 좀 디테일 더 들어간 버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자켓들도 나쁘진 않다. 그냥 이런 뭐 스트라이프 자켓인데 좀 크롭한 기장감으로 나오는 블루종 뭐 이런 것도 좋았었고, 그 다음으로 사고 싶었던 게 가죽인데 가죽도 품절이더라. 그래서 뭘 살 수가 없어서 아마 이번 시즌 리뷰는 좀 힘들지 않을까? 그래서 이렇게 앞에 보면은 절개 들어가 있고 포켓 들어가 있고 이런 브라운 레더. 에스티유는 뭐 일단은 코트랑 블레이저 크게 변경된 거는 사진상으로는 잘 모르겠어. 근데 자켓류가 굉장히 다른 데에 잘 없는 매력 있는 디자인으로 나왔다. 그래서 좀 블루종 예쁜 거, 핏 잘 잡힌 거 사고 싶으신 분들에게 좋을 것 같다. 딱 요 느낌? 자, 그리고 그 다음 브랜드 볼게요. 쿠어. 내가 얼마 전에 더현대 가서 한번 쓱 보긴 했는데 뭐 나오던 스타일로 많이 나오는 것 같긴 하더라고. 근데 뭔가 이런 코트들이 내가 느끼기에는 뭐냐면 이번 시즌에는 눈에 막 크게 들어오진 않긴 했어. 체크 코트 한번 볼까? 체크 코트? 뭐 나쁘지 않네요. 무난한 느낌으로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내가 이미 단색류는 거의 있다 보니까 하나 산다면은 체크 코트 살 것 같아. 코트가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이라면 개인적으로는 요게 예쁜 것 같습니다. 실제로 보고서 어? 가성비 괜찮게 나왔다라고 느꼈던 게 하나 있는데 요거거든?
할인해서 십구만 원대면은 되게 가성비 잘 나왔다고 생각을 했거든? 근데 다 뭔가 좋았었는데 하나 좀 아쉬웠던 게 뭐냐면 소재가 캐시미어 울 이중직 이런 느낌이었거든? 코트에 많이 쓰는 거 있잖아요. 헤비한 거 울 이중직 느낌. 그래서 뭔가 블루종 디자인이나 핏이라던가 이런 거는 되게 예쁜데 원단이 그냥 뭔가 떨어지는 느낌이 뭉퉁뭉퉁하게 떨어지는? 울 블루종 사실 분들인데 아까 에스티유 같은 경우는 좀 감성도 있고 좀 디자인이 들어가 있잖아? 그런 거 말고 완전 좀 헤비한 울 블루종 찾으실 분들은 이거 실물 봤을 때 괜찮았었어. 이것도 무난했어요. 대신에 좀 소매가 많이 길게 나왔어. 지금 보면은 모델이 입은 것도 소매가 길게 떨어지잖아? 일반인이 입으면은 더 많이 지긴 하겠죠? 그래서 그거 제외하면은 새로운 느낌으로 예쁘게 잘 나온 그냥 뭐 깔끔한 애매연이다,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램스킨 시어링 자켓 나온다. 이것도 실물을 못 봐서 그렇긴 한데 여기가 이렇게 끝에가 말려 올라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 좀 탄탄하게 밑에가 잡혀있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살짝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? 이거는 뭔가 아쉽다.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쿠어스럽게 잘 나왔다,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개인적으로 여기서 딱 하나 추천을 한다면 도톰한 울블루종? 요게 좀 다른 데에도 좀 없는 느낌이고 쿠어 감성으로 핏이 되게 잘 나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나머지들은 좀 기존에 봤던 것들이랑 예전에 리뷰했던 것들 같이 한번 보셔도 될 것 같고, 뭔가 소재가 더 좋아진 것 같은데? 소재 더 신경 쓰는 듯. 근데 좀 어떤 게 있냐면 아까 막 확 비싼 걸 봤거든? 뭐 이렇게 사십만 원대로 넘어가면은 메리트가 클 것 같지는 않아, 지금 느끼기에는. 어, 앞으로 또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. 왜 메리트가 좀 떨어지냐면 엠엠지엘이라던가 국내에서도 되게 잘 나오는 데가 많아서 가격 더 높아지면 메리트가 있을까? 뭐 이런 느낌? 근데 그냥 쿠어 스타일 좋아하셨던 분들은 이번 에프더블유의 에메연이라던가 블루종이 개인적으로는 가성비 있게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. 가심비로 하겠습니다. 가심비. 가격 더 높아지면 메리트가 있을까? 자, 그럼 여기까지였고요. 토니웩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내가 요즘 핫하다고 하는 브랜드라던가 토니웩 가격대의 브랜드들을 이렇게 보고 다니잖아? 솔직히 말해서 토니웩 만한 데가 난 솔직히 없다고 생각해. 일단 옷 패턴이나 퀄리티나 핏 떨어지는 거라던가 그런 게 막 다 돌아다녀봐도 이삼십만 원대에 살 수 있는 코트 중에서 난 솔직히 토니웩 만한 데가 없다고 생각하긴 하거든? 원래도 그랬었는데 요즘에 돌아다녀보고서 더 느꼈어요. 근데 여기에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더 투자를 하면은 브라운야드라던가 다른 브랜드로 넘어갈 수가 있잖아? 뭐 유스라던가. 근데 확실히 그런 데는 떨어지는 느낌이라던가 핏 느낌이 완전 달라. 감성이 달라서 투자해서 살 값어치가 있긴 한데 이 가격대에 나오는 컨템 브랜드 중에서는 그냥 솔직히 나는 깡패라고 생각해, 토니웩 옷이. 그래서 그냥 깔끔한 좀 살짝 시크한 느낌 나면서 이런 코트라던가 블레이저 사실 분들은 그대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뭔가 확 달라졌다라는 느낌이 들거나 헤비 아우터는 지금은 딱히 보이지 않는 것 같긴 합니다. 요거는 근데 확실히 좀 아쉽습니다. 요 varsity는 개인적으로는 벌스데이 수트 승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거 떨어지는 느낌보다는 벌스데이 수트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토니웩도 보면은 아트이프액츠라고 감성 브랜드 있거든? 좀 실험적인 디자인은 그쪽에서 많이 하는 것 같고, 토니웩은 브랜드 컨셉 굳히면서 좀 이렇게 모헤어 가디건이나 한두 개 추가하는 느낌이라서 다르게 살만한 거? 이렇게는 잘 모르겠어. 이십, 삼십 대 때 뭔가 시크한 코트, 블레이저 뭐 이런 거 사실 분들에게 좋아 보입니다. 요런 느낌이고요. 엘엠씨 한번 보도록 할까요? 근데 개인적으로는 엘엠씨보다는 나는 예스아이씨 옷이 예쁘더라. 솔직히 바시티는 작년이 더 예쁜 것 같고, 이거 말고 개인적으로는 이거 되게 괜찮다 생각하거든? 일단은 이런 형태의 디자인이 흔하진 않거든? 핏이 되게 흔한 스타일이 아니라서 스트리트 입고 싶은데 독특한 스타일? 다른 브랜드에 잘 안 나오는 느낌? 찾으셨던 분들에게 이거 좋을 것 같더라고. 어깨 쪽에 이렇게 여기 포켓 들어가 있거든? 이것도 귀여운 것 같고, 어깨도 라그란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뒤집으면 좀 살짝 그라데이션 있는 후리스로 입을 수도 있고, 개인적으로는 이거 예쁘다 생각합니다. 여기 시보리에 또 이렇게 포인트가 있어서 손 빼서 입을 수도 있고, 어, 요거는 포켓이 귀여웠었어. 패딩에다가 우리 후드티나 후드 집업 보면은 캥거루 주머니 달려있잖아? 그런 식으로 이렇게 달려있는 건데 이거 딱 귀여웠어가지고 숏패딩 찾으시는 분들에게도 나쁘지 않지 않나. 이런 것도 이쁘긴 하더라. 후리스라던가 이런 게 되게 좀 패턴이라던가 그래픽이 독특하게 예쁘게 들어가서 후리스 보시는 분들도 좀 튀는 거 사실 분들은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그러니까 뭔가 후리스도 여기 로고 이렇게 딱 들어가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컬러라던가 디자인 확 들어간 게 좀 더 난 매력있다 생각하거든. 뭐 이런 벨벳 자켓이라던가 뭐 이런 것도 힙하게 잘 입으면은 매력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봅니다. 예스아이씨 다른 국내 스트리트 브랜드에 흔하게 없는 디자인의 아우터가 많음. 근데 주의할 게 뭐냐면 무난하게 입기 예쁜 아우터 느낌보다는 잘 입어야 예쁜 아우터 느낌입니다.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. 아래는 아래는 여기가 예전에 거기 맞아요? 페르드르 알렌느 하다가 이름 바꾼 데 맞아? 원래 페르드르 안넬르 페르드르 아, 페르 예전에 있었어. 페르드르 알렌느인가 뭐 있었는데? 어, 맞아, 원래 있었어 얘들아. 하운드투스 막 이런 블루종 막 이런 걸로 해가지고 몇 번 봤었었어. 페르드르 알렌느 이거 몰랐죠? 여러분 알렌느가 원래는 아, 일단은 보기가 좀 어렵게 돼 있긴 하네. 아, 도톰한 이태리 수입 자가들. 아, 이렇게 염색이 돼서 나오는 건가 봐. 울, 폴리, 비스코스, 이태리 수입.
이런 거는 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블루종이죠? 살짝 이렇게 크롭하고 각 잡혀있고 실루엣 딱 이렇게 좀 딱딱 잡혀있는? 근데 컬러가 이거는 좀 많이 센 것 같긴 해. 대중적으로 입기에는 쉬울 것 같진 않고 뭔가 옷 많이 사서 컬러 팡 들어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? 이런 건 이미 품절이구나. 자가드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나왔네요. 이런 거는 예쁜 것 같은데 이미 다 품절이네. 아, 십사 일 오픈이구나. 내일 오픈이네요. 내일 오픈. 이런 블루종 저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. 그래서 보면은 가까이서 봤을 때 소재도 매력이 있어서 옛날에는 살짝 좀 뭔가 원단 이런 게 아쉽다라는 글을 몇 번 봤었거든? 요즘에 나오는 거들은 다 뭐 이런 수입 원단 쓰고 엄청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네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나온 것 중에서는 블루 종류들이 많은 것 같거든? 그래서 알렌느도 블루종 좋아하는? 근데 여기에서 나오는 블루종이랑 쿠어에서 나오는 블루종이랑 에스티유에서 나오는 블루종이랑 느낌이 다 달라. 에스티유가 캐주얼하면서 살짝 좀 감성진 느낌이 있는 것 같고요. 알렌느는 살짝 좀 시크하면서 감성 있는? 쿠어는 좀 어떤 느낌이냐면 남친룩인데 감성 있는 딱 이 느낌이야. 남친룩이란 단어를 빼고 설명하기가 좀 많이 힘든 것 같긴 해. 블루종 찾으시는 분들에게 좋을 듯? 원단도 다양하고 다른데 잘 없는 소재로 제작. 그래서 뭔가 좀 이렇게 감성 블루종을 찾는 사람들에게 좋은 것 같습니다.